매력을 떨어뜨리는 말 습관을 본인이 인지하지 못하고 쓰는 분들 있죠? 오늘 이 다섯 가지만 알면 본인의 매력을 끌어올릴 수 있어요. 첫 번째는 과도한 자기중심적인 대화를 하는 습관이에요. 예를 들어 나 어제 영화 봤어 로 시작해서 자기 이야기만 길게 늘어놓는 거예요. 너는 이 영화 봤어? 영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라고 상대에게 묻지 않아요. 두 번째는 부정적인 언어를 사용하는 겁니다. 부정적인 표현은 상대방에게 불안감을 주고요. 에너지를 소모시켜요. 세 번째는 말을 가로채는 겁니다. 말을 가로채면 상대방이 자신의 의견을 표현할 기회를 박탈당하잖아요. 아니 근데 라고 끼어들지 말고 상대방이 말을 마칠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네 번째는 중얼거리거나 불분명한 발음인데요. 명확하지 않은 발음은 말을 이해하기 어렵게 만들고요. 자신감이 부족해 보이는 인상을 주니까 매력을 떨어뜨립니다. 주말에 음, 뭐 했더라? 이렇게 말끝을 흐리지 말고 주말에 거의 육 개월 만에 대학 동창을 만나서 강남역에서 땡땡 영화 봤어 라고 명확하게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끊임없는 질문입니다. 침묵이 생기면 안절부절 못해서 상대에게 계속 질문을 하거나 자신이 자꾸 뭔가 하려고 해요. 매력적인 사람은 항상 여유가 있어요. 조급해 할수록 매력이 떨어집니다. 이러한 말 습관을 인식하고 바꿔보세요. 매력이 상승하고 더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습니다.